이름이 인스타 아이디잖아요. 이거 잘못 치면은 여기 구글에 뜨지도 않아, 가끔. <laughs> 인스타 띄우고 아이디 이렇게 치면은 인스타그램이 먼저 떠서. 여기서부터 시작합시다. 이게 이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International Health Practitioner 여기 들어가, 음, 여긴가? 네, How do I apply for registration? Starting your online application. 여기를 들어가고 Start your online application. 그리고 여기 Signing up. 진짜 이것도 복잡하죠. Signing up for the first time. 여기 보면 이렇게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영상 이렇게 보시면 되고 포탈을 가입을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포탈 이렇게 가입을 하시고 이제 구글 Authenticator를 이용을 해가지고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로그인 페이지 있네요. AHPRA 포탈 여기구나. Practitioner login. 여길 들어가서 가입을 하는 것 같아요. Sign up now 하시면 되고요. 하실 분들은 여기서 가입을 하시고 뭐 구글 Authenticator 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오늘 말하고 싶은 거는 요거. 제가 이제 네이버 카페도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네이버 카페에서 대혼란이 찾아왔어요, 지금. 프로그램이 완전 바뀌면서 원래 이제 서류를 내고 막 이래야 되는 게 좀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좀 바뀌었어요. 그 중에 특히 제일 많이 바뀐 게 그 본인의 identification, 아이디 카드 제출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네들이 그 어떻게 된 거냐면 아프라에서 이제 안 하는 거예요, 그거를. 예전에는 그 우리가 뭐 출생 뭐 증명서나 뭐 가족관계 증명서나 뭐 이런 거 영문본으로 뽑아가지고 그거랑 뭐 패스포트랑 해가지고 걔네들을 공증을 다 받아서 그거를 제출을 했잖아요. 그 과정이 사라졌습니다. 아프라에서 외부 업체에 맡긴 거예요. 인스타 아이디라는 외주 업체에 맡긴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광고를 하는 걸 보면은 뭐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얘네가 총 천오백 개가 넘는 아이디 document를 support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뭐 전 세계에 있는 아이디 document를 뭐 한 천오백 개 이상을 지원한다. 이런 내용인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뭐 한국에 있는 뭐 한국 뭐 운전면허증이나 아니면은 가족관계 증명서 이런 영문 document도 얘네가 양식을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얘네가 이제 certifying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verification이라고 적혀 있죠. Document verification. 이게 바로 우리가 했던 공증 단계입니다. 그 공증 과정을 이제 인스타 아이디라는 곳에서 하게 돼서 예전에는 공증이라는 과정을 지원하는 사람이 돈을 내서 하도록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 아프라가 인스타라는 인스타 아이디라는 업체에 돈을 지불을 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증을 하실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 아이디 관련한 서류들은. 근데 우리가 지금 한국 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 관련한 것만 공증을 받고 있었죠. 왜냐면은 간호 면허 같은 경우에는 바로 보건복지부에서 호주로 보냈고, 그리고 우리 qualification 학위 같은 것도 학교에서 바로 아프라로 보냈기 때문에 이제 남은 서류 중에 공증을 해야 되는 게 아이디 파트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제 이런 외주 업체에 맡기게 됨으로써 더 이상 한국 사람들은 공증을 필수로 할 필요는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 아프라 여기에도 설명이 좀 바뀌었어요. 이 공증이라는 게 필요할 수가 있다. 우리가 요구를 한다면 이런 식으로 내용이 바뀌어서 더 이상은 뭐 공증이 필수는 아니게 되었다. 뭐 이 정도가 된 거죠. 그래서 돈을 낼 게 많이 줄었어요. 물론 요번에 그 바뀌면서 호주 간호사 면허 전환을 할 때 비용이 얼마나 더 많이 올랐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그것만 하게 되면은 더 이상 여러분들이 공증이나 이런 걸 해야 돼서 쓰는 비용이나 시간이 없어질 것이다, 없어졌을 것이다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여기 공증하는 방법이 두 개가 적혀 있었거든요. 이렇게 짧지 않았고 여기 하나 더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사진이 있는 서류를 공증을 할 때는 어떤 식으로 공증을 해야 된다라는 설명이 있었는데 그게 싹 빠졌어요. 이제 사진이 있는 서류 같은 경우에는 다 아이디 서류들이니까 그거는 이런 인스타 아이디라는 이 외주 업체에서 진행을 하게 돼서 그거에 대한 설명은 이제 쫙 빠진 겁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더 간단해진 거고요. 여러분들 이 공증하는 사람을 구하려고 찾아다니느라고 고생을 할 일은 이제 없어졌다. 대신에 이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인스타 아이디랑 아프라 포탈이 둘 다 지금 버벅거리는 바람에 시간이 굉장히 지체가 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조금 그렇지만은 그것만 잘 정리가 되면은 여러분들 아마 훨씬 편해질 겁니다. 서류 진행 같은 거는 훨씬 좀 편해질 것 같고요. 지금 진행하시는 분들이 말씀해 주시는데 결제하고 나서 삼십 일 내로 저 인스타 아이디 과정을 진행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안내를 한다면서요. 그걸 안 하면은 서류 과정을 그냥 다 닫아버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다고 해서 그게 지금 조금 문제가 있나 봐요. 그러면 인스타 아이디에서 빨리빨리 연락을 해줘야 되는데 한 이 주 동안 이메일이 안 오고 이러고 있어서 그래도 굉장히 지금 마음을 졸이고 계신 선생님도 좀 계신 것 같은데, 그런 건 일단은 다 인스타 아이디 사이트에도 문의를 하고 아프라에도 문의를 계속 넣어서 걔네들이 지금 문제가 있다는 걸 인지하게 만들어 놔야 돼요. 그러고 이제 만약에 정말 만에 하나 삼십 일이 지나서 얘네들이 닫으려고 만약에 한다면 그때 이제 할 말이 생기는 거니까 그렇게 계속 문의하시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자리만 잡으면 다시 또 짧아질 것 같거든요. 지금 자리가 아직 안 잡혀가지고 문제라. 그래서 그거.